84A 타입입니다. 자, 옷이 바뀌었죠? 와, 이게 너무 넓어가지고 제가 찍다가 <laughs> 완전 탈진해가지고 제가 두 번째 이틀째 촬영합니다. 와, 진짜 너무 날씨도 더운데 이게 너무 넓고 커뮤니티까지 다 돌다 보니까 진이 빠져가지고 제가 다음날 다시 왔습니다. 자, 여기 84A 타입 현관 입구입니다. 이쪽 석재 마감처럼 이렇게 우리가 이때까지 봤던 기존의 마감재와 똑같은 마감재인데 이 안을 열어보시면 짜잔, 안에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현관 팬트리가 조금은 깊숙하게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서 아웃도어 용품이라든지 집 일상생활용품들 충분히 딱 적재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신발장인데요. 신발장 이렇게 패턴 글라스가 들어가서 예쁘게 돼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이 신발장에 요 스윙식으로 요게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반대쪽 이렇게 사서 넣어놓으면 상당히 수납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 자주 신는 신발들 여기 넣어놓으면 딱 외출을 딱 꺼내서 딱 신고 딱 닫고 넣고 이렇게 좀 할 수 있다. 그래서 요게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요 하부에 보면 여기도 이렇게 망이 돼 있죠. 이거 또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젖은 신발들 이렇게 넣어서 건조하고 필요 없을 땐 접어놓고 젖은 신발들 말리면 여기 넣어놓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안쪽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뭐 내부의 컬러라든지 여기 젠다이 뭐 이런 부분들이 그냥 일반적인 우리가 흔히 보는 느낌이죠. 안쪽에 이렇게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샤워부스 크롬, 다크 크롬 같은 요 색깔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고급스럽다. 자, 첫 번째 침실. 역시나 이 넓은 창이 개방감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좌우로 와이드해서 상당히 좋네요. 여기도 지금 동 내부가 보이는데 동간 간격이 넓은 만큼 바깥쪽 동하고 동 사이에 상당히 좀 프라이버시가 잘 지켜진다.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보면 지금 잔디 광장하고 저기 캔들 분수대, 저기 물놀이터까지 이렇게 또 보이는 view가 나오네요. 자, 이 첫 번째 침실의 국룰이죠. 붙박이장은 설치가 돼 있고요. 붙박이장은 화이트 톤으로 설치가 돼 있습니다. 안쪽 내부 이렇게 꼼꼼하게 장들 위아래로 나눠서 수납할 수 있도록 다 돼 있네요. 자, 이것은 복도입니다. 복도 이쪽 똑같이 판넬로 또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나무 느낌이 나는 아트 판넬로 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원목 느낌을 살렸고 이쪽은 약간 석재 느낌을 살렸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벽지보다는 확실히 판넬들이 고급스러운 감성이 훨씬 높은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은 첫 번째 침실보다 좌우폭이 30cm 작다. 이게 모든 사이즈가 거의 84 타입의 국룰 사이즈, 우리가 흔히 보는 가장 제가 많이 소개시켜드리는 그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옆에는 2m 70으로 30cm 작고, 그래서 보통 저 끝방을 큰애가 쓰고 여기를 둘째가 쓰는 경우가 많죠. 일반적으로 포베이 판상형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자, 이 공간 원래는 알파룸으로 돼 있던 거를 바꿀 수가 있죠. 그래서 알파룸의 절반을 이렇게 팬트리로 만들고 여기는 알파룸 반으로 자르든지 아니면 이렇게 마감해서 방을 하나 더 놓든지. 자, 우리 집에 자녀가 3명이다. 그래서 각각 방을 줘야 된다. 근데 나는 큰 평수보다는 84타입에 맞춰서 가고 싶다. 뭐 세금 문제도 있고요. 뭐 갖가지 84보다 더 큰 평수를 취득하는 순간 우리는 서민이 아니잖아요. 그죠? 84 국평까지 가야 모든 여러 가지 혜택들부터 해서 뭐 금리부터 모든 거에 혜택을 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난 84다 라고 한다면 이거를 안 하신 타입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난 수납도 좀 있고 자녀가 3명까지는 아니야 라고 하신다면 보통 이 타입을 많이 쓰실 것 같습니다. 안쪽에 팬트리가 하나 더 있죠. 이렇게 디귿자로 좀 깊게 돼 있어서 생활용품들, 여기는 주방에서 쓰는 식자재라든지 뭐 샴푸, 린스, 휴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게 되겠죠. 자, 이쪽에는 이렇게 보시면 청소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콘센트도 돼 있죠. 그래서 충전하면서 얼마나 청소기를 또 쓸 수 있다. 자, 이곳은 알파룸이죠. 이 알파룸 공간 창도 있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또 문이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불투명한 유리로 돼 있고요. 여기는 뭐로 쓰면 좋냐? 자, 여기 랜선 딱 꼽혀 있죠. 랜선 딱 꼽혀 있다. 컴퓨터실로 쓰라는 겁니다. 컴퓨터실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진 방이죠. 그래서 컴퓨터가 뭐 자녀방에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뭐 여기다가 또 설치해놔서 공용으로 뭐 부모님들과 자녀들 모두 쓸 수 있는 컴퓨터실로도 충분히 꾸밀 수가 있겠죠. 또 뭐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난 플레이스테이션을 좋아해. 그러면 여기다 TV 설치하고 또 랜선이 있으니까 플레이스테이션도 인터넷 네트워크 플레이도 가능한 뭐 그런 공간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곳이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문이 이렇게 불투명한 유리로 슬라이딩 도어가 돼 있잖아요. 안에서 뭘 보는지 밖에서 슬쩍 보면 보이거든요. 불 꺼놓고 뭐 보면 예? 예? 자, 거실입니다. 거실도 상당히 와이드하죠. 4.5m의 폭, 우리가 84타입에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넓이입니다. 4.5m. 근데 창 자체가 일반적인 넓이지만 이렇게 유리난간으로 돼 있고 또 폭이 넓은 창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은 더 개방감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아, 시원하다. 바람 불니까 너무 시원하네요. 그리고 날씨가 꿉꿉하고 더워서 여기 오면 이제 집안에 너무 덥습니다. <laughs> 정말 더워서. 자, 바깥쪽에 이 산뜻한 공기도 볼 수 있고요. 또 이렇게 안에 녹지, 조경들을 볼 수 있어서 고층도 메리트가 있고, 제가 지금 다른 타입 고층에서 저기 83타까지 탁 트인 view도 보여드렸지만 또 단지 내부 조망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자, 이 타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아트월 같은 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아트월을 유럽산 대형 타일로 바꿀 수 있는, 요거는 일반 타일인 것 같아요. 포세린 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언젠가부터 이 화성의 파크 드림 주방이 거의 이런 공식을 좀 따른다. 봉덕 2차 화성 파크 드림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위쪽에 보면 이렇게 템바보드가 들어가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우물 천장으로 해서 식탁 자리를 공간을 딱 나눠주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디귿자 주방이 들어간다.
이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자이도 요즘에 이런 식으로 홈바 스타일 들어가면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요 스타일이 조금 감성이 좀 있지 않나, 쉽게 질리지도 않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을 어떻게 나누냐, 이 주방과 거실 공간, 그 다음에 여기 다이닝 공간을 좀 나누는 데 있어서 이게 좀 효율적이지 않나, 가장 예쁘고, 그래서 이런 걸 많이 채택하고 여러 곳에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엔진스톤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 빛깔이 흰색에다가 약간 금색 빛깔이 살짝 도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한 요 알 수 없는, 네, 요런 좀 예쁜 무늬들로 돼 있어서 화이트 톤, 화이트 톤, 그레이 톤, 여기 색깔의 그라데이션 잘 맞아 들어간다. 상당히 깔끔한 주방. 주방도 넓어요. 이렇게 상당히 상판도 넓고 크게 돼 있고, 여기도 콘센트가 또 돼 있어서 뭐 주방에 전기용품들 사용하기도 괜찮다. 탁 치면 물이 잠기고, 탁 치면 열려서 다시 물이 나오고, 이 절수 페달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다. 잠겨! 물도 콸콸콸! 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상당히 넓어서 여기 이 정도 넓이면 여기 워시타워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충분히 들어가죠. 그런 질문이 무의미할 만큼 넓은 공간이다. 자, 이곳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뭐 상당히 일반적인 안방의 모습과 안방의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뭐 3.6m, 이쪽은 3.8m, 일반적인 안방보다 요 벽이 조금 더 길죠. 그래서 붙박이장 설치하시기 딱 좋다. 여기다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침대 놓고 생활하시는데 진짜 무리 없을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뭐 옷수납은 좀 충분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화장대 이렇게 입식으로 돼 있고요. 화장대 하단에는 이렇게 딱 수납할 수 있도록, 드라이기 같은 넣을 수 있도록 수납장 꼼꼼히 들어가 있습니다. 색깔이 참 예쁘다, 그죠? 요 노란색 따뜻한 불빛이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좀 더 예뻐 보이게 하니까요. 자, 이곳은 드레스룸입니다. 84A 타입의 드레스룸 이렇게 안쪽으로 깊게 들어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시스템 가구 들어가 있고, 이쪽은 이제 대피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가구가 없습니다. 자, 안쪽 화이트, 약간 이제 밝은 시트지로 마감을 했죠. 그래서 톤이 전반적으로 좀 화사하다. 안쪽 창이 있어서 이거 열면은 통풍에도 유리하다. 드레스룸이 통풍이 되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드레스룸에는 통풍이 되는 창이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기도 높낮이 다 높였다 내릴 수 있도록 이렇게 홈들이 있어서 원하시는 사이즈 조정이 가능한 그런 옷장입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뭐 일반적이에요. 우리가 흔히 보는 욕실의 모습이다. 타일 색깔도 우리가 좀 어느 정도 84 타입에서 흔히 보는 좀 일반화된 공식화된 색깔인 것 같아요. 그래서 평이하다. 요게 좀 특이하죠. 요 전기를 콘센트를 이렇게 절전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꼽아놓고 딱 닫아서 뭐 물튀임 이런 걸 방지할 수 있는, 요거는 좀 신기하더라.
친절하고 꼼꼼한 중개는 기본, 대구 전지역 공동중개 네트워크와 풍부한 매물을 통한 개인 맞춤 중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언제나 부동산이 필요할 땐 대발이부동산TV, 어디로? 대발이부동산TV로 한 번 더 대발이부동산TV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건 84C 타입입니다. 84C 타입, A 타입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죠. 먼저 소개에 앞서서 제가 임장 영상에서 지금은 편집을 해서 제가 잘라냈는데 처음에 84C 타입 주방창이 제가 없다고 잘못 말씀드렸어요. 84C 타입 주방창 있습니다. 엄청 큰 걸로 있어요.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혼선을 느끼셨던 분 죄송합니다. 입구 팬트리입니다. 입구 팬트리 이렇게 안쪽으로 좀 깊게 돼 있어요. 이게 C타입의 매력이네요. 깊숙하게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선반에 물건도 충분히 잴 수 있고 또 바닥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물건을 꼭 여기 위에만 놓는 건 아니잖아요. 바닥에도 얼마든지 또 좀 놔둘 수 있다. 착착착착 테트리스 잘하면 엄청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입구 들어오면 여기도 아트 판넬로 돼 있고 여기도 판넬로 돼 있고 똑같이 좀 고급스러운 마감이 돼 있어요. 딱 들어와서 이제 이쪽부터 방이 시작이 됩니다. 첫 번째 침실이 딱 시작이 되죠. 여기 일반적인 3m 넓이에 우리가 흔히 보는 84타입 판상형에서 볼 수 있는 딱 그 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창도 LX 하우시스 좀 좋은 샤시를, 브랜드 샤시를 썼기 때문에 상당히 이런 뭐 딱 닫을 때 스무스한 그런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게 좀 좋습니다. 자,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상당히 좀 깔끔하고 깨끗하게 잘 돼 있죠. 이렇게 타일 색깔을 좀 차별을 두면서 공간을 좀 나눴고요. 선반식 수전, 해바라기 샤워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세대는 바닥을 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일로 변경을 하신 세대예요. 자녀가 좀 어리다면 타일을 좀 선호 안 하시고 강마를 오히려 선호를 하시고요. 자녀가 좀 컸다, 이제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타일이 훨씬 더 깔끔한 면이 있기 때문에 또 타일을 선호하시고, 이건 또 취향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두 번째 침실입니다. 넓이가 30cm가 작습니다. 그래서 2.7m, 뭐 흔히 보는 공식대로의 넓이죠. 그래서 여기 자녀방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렸습니다. 아까 84A타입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 공간 강화를 통해서 이 알파룸 공간을 반으로 쪼개고 주방을 좀 넓히고 팬트리를 만들었던 기억하시죠? 자, 여기는 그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신 방이 하나, 둘, 셋에다가 안방까지 총 4개가 되는 구조입니다. 자, 따라와 보시겠어요? 자, 안쪽에 이렇게 방이 넓게끔 두 번째 방과 사이즈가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2.7m로 폭이 좀 넓고 상당히 쓸만한 알파룸이 있다. 알파룸이라고 있는데 전부 다 방은 조금 작고 이래서 이게 이도 저도 아닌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상당히 넓은 딱 쓸만한 알파룸이 있다. 여기 창이 근데 이쪽은 이제 반대쪽 북향을 보기 때문에 이쪽 같은 경우에는 다 창이 이렇게 반창이 들어간다. 외벽 이쪽은 창이 작아서 확실히 근데 어떠세요? 우리가 아까 봤던 방에 이 방이랑 차이가 나는 게 창이 작아지니까 개방감에서 좀 많이 차이가 나죠. 같은 높이지만 개방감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더 좁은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넓이는 거의 비슷하다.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 또 4.5m로 아까 84A타입에 봤던 거실과 거의 똑같은 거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창이 상당히 와이드하게 유리난간에 넓은 창이 돼 있어서 개방감이 좀 뛰어나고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의 모습도 조금은 다르죠. 아까 확장을 하셨으면 이쪽은 이제 테마보드가 없이 여기는 팬트리 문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더 밀고 들어가서 이렇게 문이 있었는데 여기도 강화를 안 하시면 이렇게 나무 템바보드가 이렇게 밑에서 위에까지 기역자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는 식탁 공간이죠. 식탁을 딱 놓으면 될 수 있도록 식탁 등까지 다 달린 식탁 놓고 여기서 딱 의자 놓고 앉아서 밥 먹는 공간이라고 여기를 딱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트레이를 딱 해서 여기다 틈새에도 수납을 꼼꼼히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장이 또 코너에 선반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꼼꼼하고 수납을 잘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것 같습니다. 창이 엄청 크죠? 예, 제가 이 큰 창을 놔두고 없다고 제가 실언을 하는 바람에 몇몇 분들이 혼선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큰 창이 있다. 그래서 진짜 서대구역센텀화성파크드림은 주방창이 맛집이다. 이렇게 큰 창들이 들어가 있어서 환기에 너무나 유리하고 여기도 지금 열자마자 바람이 쉥쉥 들어옵니다. 시원해. 시원해. 여기도 단지 내부 view가 또 보여서 저희 축구장이 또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 축구하는 모습도 지켜볼 수 있고 설거지하면서도 앞에 단지 조망이 나온다. 그리고 와이드한 싱크 볼, 여기도 똑같이 절수 페달이 다 들어간 싱크 볼 들어가 있고요. 어두울 때는 딱 여기 누르면 불도 딱 갖다 켤 수 있고 또 여기 시간도 있어요. 그 설거지 하다 보면 몇 시고 싶잖아요. 시계 보시라고 눈높이에 딱 시간까지 볼 수 있는 시계까지 들어 있습니다. 설거지 하다 보면 몇 시지? 우리 아들 올 시간 됐나? 하면서 딱 하면 몇 시고 하면서 하는데 핸드폰에 물 묻어서 못 보고 여기 딱 보시면 어허 딱 알 수가 있다. 자, 이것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역시나 또 넓죠. 예, 이만큼 넓어서 여기다가 뭐 예? 고민하지 말고 오만 거 다 놓으십시오. 놓고 이쪽 면은 저 같으면 무조건 선반 짭니다. 선반 짜서 여기다가 좀 물건들도 좀 많이 재놓고 할 것 같아요. 특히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팬트리를 안 만드셨죠. 중간에 방을 하나 더 가져가셨기 때문에 수납 공간에서 약간의 갈증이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물론 입구 팬트리가 좀 넓기 때문에 장점이 있지만 부족한 공간은 이제 여기서 얼마든지 수납장으로 좀 채울 수가 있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상당히 널찍하고 충분히 활용 가능한 공간이죠. 안방 지금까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붙박이장 하시고 하는데 아무 문제 없는 넓은 안방. 자, 그리고 바깥쪽도 이렇게 창이 크게 돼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나다. 이 발코니 쪽도 개방감이 좀 있어서 좀 더 넓고 탁 트인 느낌을 줍니다. 자, 이곳에도 빠질 수 없죠. 네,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안쪽으로 거의 아까 84A 타입과 거의 흡사한 드레스룸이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귿자로 돼가지고 여기도 창문이 있어서 통풍이 또 가능한 가장 드레스룸에서 좀 어떻게 보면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 창문까지 들어가 있는 이렇게 디귿자로 된 드레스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마지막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 뭐 평이하죠. 이때까지 봤던 모든 타입들 그렇게 차이가 없는 이 욕실은 84타입은 다 똑같았고요. 74타입이 좀 달랐고, 모눈종이 기억하시죠? 모눈종이 오목. 네. 그 다음에 99타입이 호텔식 수전이 있어서 좀 달랐고, 84타입은 똑같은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84C타입 주인분과 한번 인터뷰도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저희 애청자셔서, 네, 저희가 요번에 요 집을 좀 찍을 수 있게끔 많이 좀 협조해 주시고 해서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봅니다.
네네. 네.
집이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해요. 어떻게 착 문 열고 딱 들어왔을 때 첫 느낌이 어땠어요?
그렇죠. 내 집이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아, 그만큼 좀, 이렇게 깨끗한 집 내 집이야?
<laughs>
이런 느낌?
네, 맞아요.
네. 와, 진짜 그 느낌이 누구라도 좀 들 수 있을 만큼 완성도가 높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네네.
자, 서대구 센텀 화성파크드림 수많은 아파트가 그때 분양 당시에 있었는데 이 아파트를 선택하신 이유가 뭐세요?
네. 일단은 3년 전인데 그때 가장 생각했던 게 뭐냐면 아무래도 가격대 4억 후반대에 대구 신축 분양을 찾을 수 없다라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주위에 대한 인프라, 아직 염색공단 이런 거 남아있지만 무엇보다 서대구역, 그 다음에 대규모 단지, 그걸 보고 아무래도 청약했었죠.
네. 네. 그때 당시에 여기 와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때는 흙밭이던 여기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 어떠세요?
네네. 네. 와, 잘했다.
<laughs> 학교 근처에 뭐 도로 딱 끼는 거 보면 진짜 천지개벽 막 느껴지지 않습니까?
잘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처음에 왔을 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네.
다 트럭이고, 아, 정말 저런 선택이 맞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 보니까 아, 잘했다는 생각 계속 들더라고요.
네. 맞죠. 네. 지금 그러면 현재는 뭐 동네를 어느 쪽에 살고 계세요?
지금은 동구 신서동에 살고 있습니다.
신서동 쪽에서. 아, 그러면 이제 동에서 서로 완전 이동이신데 생활권이 완전 바뀌는데 뭐 결심하는데 어려운 건 없었는지요?
네네. 그렇죠. 일단 한 번의 변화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서, 그래서 일단 오게 되었죠, 이쪽으로.
네. 그럼 지금 혹시 자녀는 어떻게?
지금 공룡 두 마리 있습니다.
<laughs> 공용두나요?
아, 네.
그래서 방을 그러면 하나를 지금 안 트셨는데 자녀 두 분을 위한 뭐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지?
네네. 일단은 방 하나하나 각자 자는 방, 그리고 나머지 방은 공부방을 해주기 위해서 방 한 개를 남겨뒀거든요, 저희가.
네. 공부와 취침의 별개, 분리화.
네네. 네네. 같이 하면 아무래도 형제끼리 같이 하다 보면 형이 동생을 가르쳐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방 한 개를 따로 놔뒀었거든요.
아, 그렇구나. 아, 오. 네. 오, 아주 괜찮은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에 실제 이 집을 선택하실 때 저한테 물어는 보셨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 이제 저희하고 인연이 있으셔가지고, 아, 이 집을 선택해도 괜찮을까요?
네네.
기존에 이제 지금 한 20년 전에 구축에 살고 계신데 여기를 팔고 신축으로 가는 게 과연 맞을까요?
예, 맞습니다.
라고 물어보셔서 제가 맞습니다.
네네.
라고.
네, 맞아요, 맞아요. 똑똑히 기억나요.
<laughs> 네, 맞습니다. 라고 제가 미래를 내다볼 수는 없지만 이 선택은 맞습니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지금 느끼셨을 때 맞다는 생각 드시나요?
맞아요. 당연하죠. 잘 크게 작용을 했었어.
<laughs> 네.
저희도 처음에는 계속 기다 아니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소장님 찾아뵙고 이야기 나눌 때도 괜찮다, 지켜보자 하셔가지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고요.
네. 네. 네.
지금은 생각 이상으로 집도 잘 지어졌고요.
네.
솔직히 하자 많은 아파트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도 저희는 정말 깨끗하고, 예, 만족합니다.
네. 제 의견이 뭐 미약 하나만 도움이 됐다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네.
이 새로운 터전에서 좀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곳은 84B타입입니다. 84타입의 타워형이죠. 자, 타워형 실내는 어떤지 한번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좌우에 똑같은 패턴이에요. 여기도 석재 마감, 여기는 패턴 글라스, 여기는 둘 다 신발장입니다. 들어오실까요? 자, 여기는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은 2m 70으로 우리가 84타입 두 번째 침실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첫 번째 방이 조금 작고 두 번째 방이 좀 더 큽니다. 그래서 여기 뭐 넓이 같은 거는 뭐 자연방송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여기는 창이 이렇게 또 크게 또 들어가 있죠. 역시 서대구역이 저기 바로 보일 만큼 가깝죠. 서대구역이 바로 코앞에 있어서 서대구역 역세권이 엄청 개발이 많이 활발하게 되고 있고, 앞으로 서대구역 자체가 이제 대구에서 지원하는 노선들도 많아지고, 동쪽은 동대구요, 중구는 지금 대구역 주변이 개발이 많이 되고 태평로 쪽도 다 대구역 주변으로 볼 수 있겠죠. 여기는 이제 세 번째 서구 쪽은 서구의 서대구역을 근처로 좀 변화가 많이 일어날 것 같다. 자, 여기 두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 말씀드린 대로 조금 더 크죠. 조금 더 넓어서 와이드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여기도 큰 창이 들어가 있고, 뭐 view는 첫 번째랑 거의 비슷합니다. 실제 view는 공단 view이기 때문에 뭐 view가 그렇게 또 와 예쁘다고 할 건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좀 와이드하게 개방감이 있다. 자, 복도 똑같이 여기도 아트 판넬들, 여기 나무 질감이 나는 판넬과 이렇게 석재 마감이 나는 판넬로 돼 있어서 다 좀 고급스럽고 마감이 정돈되고 깔끔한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전부 다 괜찮다. 여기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 뭐 일반적이죠. 여기 이렇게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이 벽면을 그냥 밍숭맹숭 놔둘 수도 있는데 여기 이렇게 속으로 들어가서 수납장을 놔두는 요 공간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디퓨저 같은 걸 놔둘 수도 있고 여기다가 갖가지 쓰는 제품들을 또 놔둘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욕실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기가 좀 어려운데 저 공간 좀 창의성이 있었다. 안쪽에도 똑같이 샤워부스도 있고요. 레인 샤워기에 선반형 수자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공간이 조금 특별하죠. 84B타입 타워형에서 이 공간이 없는 아파트들이 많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알파룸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이 공간을 짜게 가지고 우리 두 번째 방에 붙박이장을 여기다 넣고 이쪽 공간은 팬트리로 반틈 잘라서 쓰느냐, 아니면 이렇게 그냥 진짜 방 하나를 오롯이 만드느냐 선택을 할 수가 있었는데 요 세대는 방으로 오롯이 쓰기로 했다.
다용도로 쓸 수 있죠. 여기도 지금 랜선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컴퓨터 방이라든지 작업실, 만약에 제가 이 집에 산다면 전 여기서 아마 유튜브를 작업하는 작업 공간으로 꾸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인터넷도 되고 창도 있고 다 있으니까요. 이 공간 혼자만의 오롯이 독립적 공간으로 좀 쓸 수가 있다. 뭐 서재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쓸 수 있는 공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거실입니다. 거실! 복도부터 딱 들어왔을 때 개방감이 좋아서 그 점들이 많이 타워형의 장점이라고 하시거든요. 어떠세요? 이 개방감이 느껴지시나요? 상당히 넓은 복도에 여기 탁 트인, 또 유리난간으로 탁 트인 창이 있어서 상당히 개방감이 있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른쪽, 단지의 오른쪽 끄트머리이기 때문에 이제 공원 쪽과 공단 쪽이 보이는 view가 나옵니다. 자, 타워형의 특징이 우물천장이 이렇게 길게 나온다는 거예요. 우물천장이 길게 쫙 뻗어 있다는 거. 여기도 간접 조명 옵션은 따로 선택을 안 하신 세대죠. 와, 지금 바람 엄청 들어옵니다. 와, 통풍 잘 됩니다, 진짜. 이쪽에 이렇게 주방과 연결되는 타워형은 이런 부분들이 있죠. 주방과 연결되는 이 아일랜드 식탁 밑에 이렇게 수납장들도 꼼꼼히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다가 물품들 넣을 수 있도록. 이쪽에는 이제 소파 자리고, 이쪽 아트 월, 여기도 아트 월 기본으로 선택하셔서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아트 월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장 좀 통일감 있게 주방 요 하부장 색깔과 맞춰서 통일감 있게 시작이 되죠. 여기는 따로 뭐 김치냉장고 같은 거 빌트인 설치 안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냉장고장, 김치냉장고장 두 개 같이 장만 비워져서 있다. 이 아일랜드 식탁도 상판에 충전할 수 있도록 콘센트들 들어가 있고요. 여기 무선 충전도 가능하도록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하부에도 이렇게 꼼꼼한 수납장들 들어가 있어요. 제품도 다 보면 해티 제품 써가지고 좀 고급스러운 하드웨어를 또 썼죠. 화성이 거의 이 해티 제품을 많이 이용하더라고요. 자, 안쪽 상판은 별도로 강화를 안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인조대리석 상판이다. 인조대리석 상판에다가 타일 벽면으로 엔지니어스톤이 아닌 뭐 크게 이질감 없고, 또 요즘에 뭐 엔지니어스톤 대비 물론 차이는 나지만 그래도 이 정도도 봐줄만 하다. 싱크볼도 상당히 와이드하고, 이 화성의 큰 장점이 주방창이 엄청 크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딱 봤을 때 앞쪽에 녹지도 바라볼 수 있는 view도 나오고요. 통풍도 진짜 유리합니다. 오늘 제가 더웠는데, 자, 아까 바깥창 이 창 열었는데 지금도 이 바람 소리가 들리시나요? 네. 이게 원래 타워형 같은 경우에는 통풍이 잘 안 된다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바람 엄청 들어오거든요. 여기만 열어도 바람이 많이 불 만큼 창이 커서 환기에도 상당히 유리하다. 여기도 깔끔하게 이런 것도 또 들어가 있죠. 어두우니까 딱 켜면 불이 딱 들어와서 밝게 설거지도 하고 또 잘 보일 수 있는, 우리 그릇에 때가 있는지 잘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잘 보여야 되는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다. 자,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넓죠. 예, 보니까 그 화성 서대구역센텀화성파크드림이 다용도실이 다 그래도 넓은 사이즈라서 걱정 없이 뭐 가전제품 들어올 수 있을까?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 들어올 수 있을까? 걱정할 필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넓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내부도 이렇게 널찍합니다. 안방이 좀 많이 넓어요. 4m가 넘는 폭입니다. 그래서 보통 3.6인 안방들보다는 확실히 폭이 넓죠. 이렇게 넓기 때문에 이 공간에 침대만 덜 놓고 쓰기에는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붙박이장 좀 필수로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붙박이장이 옵션도 있었지만 뭐 선택하셔가지고 요즘에 워낙 붙박이장, 안방 붙박이장이야 애프터마켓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붙박이장 설치하시는 걸 좀 타워형은 많이 추천을 드린다. 왜? 이쪽에 보시면 드레스룸이 있는데 보통 타워형들의 특징이 그렇죠. 드레스룸이 조금은 작은 편입니다. A타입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에 내 옷을 다 넣기는 좀 힘들어. 난 옷이 많아. 난 옷을 사랑해. 라고 하신다면 이 정도 공간 플러스 붙박이장 하시는 걸 또 추천드릴 수 있는 타워형이네요. 자, 마지막 타워형 안방 욕실입니다. 타워형 안방 욕실도 이렇게 일반적이죠. 네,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그 욕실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와 있다. 자, 지금까지 서대구역센텀화성파크드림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어떠세요? 평리동 뉴타운 같은 경우에는 새롭게 정비되고 깨끗해진 신도시라는 느낌이 물씬 나는 지역인 건 맞습니다. 실제로 와보시고 이 동네를 돌아보신다면 이 동네 이렇게 천지개벽했나? 이렇게 좋아졌나? 분명히 몸소 느끼실 겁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요. 한번 와서 둘러보심을 추천드리고요. 또 여기도 어린이들이 다니기 좋도록 스쿨존이라든지 학교가 가깝다는 점, 그 다음 어린이 도서관, 어린이 공원, 뭐 단지 내부에 있는 여러 친화적 어린이 시설들까지 상당히 애들 키우기에 좀 좋다. 그래서 이 도시 자체가, 이 위치 자체가 젊은 분들이 진입해서 사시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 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내부의 만듦새도 보신 거 어떠세요? 이 정도면 괜찮다. 조경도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다. 네, 추천드릴 수 있는 요건들이 분명히 있는 아파트입니다. 대구 전지역 아파트가 궁금할 때 대발이 부동산 TV가 있습니다. 함께 고민해서 최적의 솔루션을 같이 고민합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대구 전 지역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내 아파트를 홍보하고 싶다면 저희 대발이 부동산 TV의 매물 접수는 필수겠죠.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ife is good, life is good, yeah. Life is good, life is good, yeah. Yeah, in my darkest times, you got me feeling like I've been walking on air.